여러분, 왜 아침마다 무릎이 더 뻣뻣해질까요? 왜 칼슘을 그렇게 챙겨 먹는데도 뼈가 계속 약해지는 걸까요? 그리고 왜 몸에 좋다고 믿고 매일 아침 마신 그 꿀물이 오히려 여러분의 뼈를 늙게 만들 수 있을까요? 겁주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 습관을 그대로 두시면 삼 개월 안에 뼈 나이가 확 달라질 수 있어요. 특히 오십 세 이후 여성 열 명 중 일곱 명은 매일 아침 자신도 모르게 뼈속 칼슘을 빠져나가게 만드는 행동을 하고 계십니다. 혹시 요즘 계단 오를 때 무릎이 시큰하거나 아침에 손발이 더 차가워진 느낌 드시나요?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넘기셨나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꿀물을 드십니다. 피로회복에 좋고 장 건강에도 좋다는 말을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꿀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문제예요. 물의 온도를 잘못 맞추면 꿀의 좋은 성분이 다 파괴됩니다. 마시는 시간을 잘못 잡으면 오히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함께 먹는 음식을 잘못 선택하면 영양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요. 더 큰 문제는 이겁니다. 여러분이 꿀물을 마시면서 동시에 하고 있는 다른 아침 습관들이 서로 충돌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따뜻한 꿀물을 마신 직후에 차가운 물이나 과일을 드시면 위장이 혼란스러워집니다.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먹어도 흡수가 안 돼요. 결국 뼈로 가야 할 칼슘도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똑같이 꿀물을 마시는데 어떤 분은 뼈가 튼튼해지고 어떤 분은 오히려 약해진다는 겁니다. 차이가 뭘까요? 바로 방법입니다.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겐 큰 힘이 됩니다. 물 온도를 몇 도로 맞추느냐, 몇 시에 마시느냐, 얼마나 천천히 마시느냐, 이런 작은 차이들이 쌓여서 결과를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또 많은 분들이 칼슘 보충제를 드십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칼슘만 먹는다고 뼈가 튼튼해질까요? 절대 아닙니다. 칼슘이 뼈로 들어가려면 비타민도 필요하고 적절한 운동도 필요하고 무엇보다 혈관 건강이 뒷받침돼야 해요. 아침에 혈관이 굳어있는 상태에서 잘못된 방식으로 꿀물을 마시면 혈관에 부담만 줍니다. 그러면 아무리 칼슘을 먹어도 소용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뻣뻣하고 움직이기 힘드신가요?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거나 허리가 아파서 깨신 적 있으세요? 이런 증상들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뼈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어요. 특히 여성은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뼈에서 칼슘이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이때 잘못된 식습관까지 더해지면 뼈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훨씬 빨리 늙어버립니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알고 바꾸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많은 분들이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셨습니다. 무릎 통증이 줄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편해지고 밤에 숙면을 취하게 되셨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매일 마시는 그 꿀물이 왜 뼈를 늙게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똑같은 꿀물로 오히려 뼈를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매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매일 아침 꿀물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꼭 끝까지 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습관을 알려주세요. 지인의 어머니이신 칠십일 세 김정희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평생 아침마다 꿀물을 챙겨 드셨어요. 몸에 좋다는 말을 믿으셨죠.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꿀이 좋다고 하고 주변 분들도 다 꿀물 드신다고 하니까 당연히 좋은 줄만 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밤에 다리가 쑤셔서 잠을 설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피곤해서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심해지더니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굳어서 움직이기가 힘들어졌어요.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만 해도 한참 걸렸습니다. 무릎을 구부리는 게 너무 아프셨대요. 화장실 가는 것조차 힘들어서 자식들한테 미안하다는 말씀을 하셨답니다. 김정희님은 처음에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어요. 칠십이 넘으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 그래서 칼슘제도 사드시고 글루코사민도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 전혀 나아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몇 달이 지나니까 손목도 아프고 발목도 시큰거렸어요. 계단은 아예 못 내려가실 정도였습니다. 제가 이분을 만나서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아침에 뭘 드시는지, 어떻게 드시는지요. 그랬더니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끓는 물에 꿀을 타서 단숨에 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식사를 하신대요. 문제가 여기 있었습니다. 끓는 물에 꿀을 타면 꿀의 좋은 효소가 다 깨져버려요. 그냥 단맛만 남는 겁니다. 게다가 뜨거운 걸 단숨에 마시니까 위장도 놀라고 혈관도 급격히 확장됐다가 수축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꿀이 아니라 방식이었습니다. 물의 온도, 섭취 시간, 함께 먹은 음식이 모두 뼈를 약하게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김정희님께 방법을 바꿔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끓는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쓰고요. 단숨에 마시지 말고 천천히 조금씩 마시라고요. 그리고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마시라고 했습니다. 작은 습관을 바꾸자 놀랍게도 한 달 뒤부터 밤잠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다리 쑤시는 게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두 달 뒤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무릎 통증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세 달째 되니까 계단도 천천히 내려갈 수 있게 됐어요. 손목 통증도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육십팔 세 박영수님입니다. 이분은 아침마다 뜨거운 꿀차를 드셨어요. 찻잔에 꿀을 넣고 끓는 물을 부어서 뜨끈하게 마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마시고 나면 속이 쓰렸어요. 처음에는 역류성 식도염인 줄 알고 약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약을 먹어도 계속 속이 불편했어요. 게다가 박영수님은 관절 통증도 심했습니다. 특히 무릎이랑 발목이 너무 아팠어요. 걷는 게 힘들어서 외출도 잘 안 하게 됐습니다. 친구들 만나는 것도 줄였어요. 집에만 있으니까 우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뭘 해도 재미가 없고 의욕도 안 생겼어요. 제가 박영수님을 만나서 꿀차 마시는 습관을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매일 아침 뜨거운 물에 꿀을 타서 후후 불면서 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다 설탕도 조금 넣는다고 했어요. 더 달게 먹으려고요. 이게 문제였습니다. 뜨거운 물도 문제고 설탕을 추가한 것도 큰 문제였어요. 제가 설명해드렸습니다. 뜨거운 물은 꿀의 효소를 파괴한다고요. 설탕은 정제당이라서 뼈에서 칼슘을 빼앗아간다고요. 그래서 아무리 꿀을 먹어도 효과가 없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박영수님이 깜짝 놀라셨습니다. 몸에 좋으려고 한 건데 오히려 해가 되고 있었다니 믿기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방법을 바꿨습니다. 미지근한 물에 꿀만 타서 천천히 마시게 했어요. 설탕은 절대 넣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시고 나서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아침 식사를 하라고 했어요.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속쓰림이 사라졌습니다. 한 달 반 정도 지나니까 무릎 통증이 확 줄었어요. 지금은 매일 산책도 나가시고 친구들도 만나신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첫째, 여러분 주변에도 잘못된 방법으로 꿀물 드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 영상을 공유하시면 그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끝까지 보시면 뼈 건강을 지키는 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당장 내일 아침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셋째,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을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나누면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차이가 뼈의 운명을 바꿉니다. 똑같이 꿀물을 마시는데 어떤 분은 건강해지고 어떤 분은 오히려 아프게 되는 거예요. 차이는 방법입니다. 온도, 시간, 양, 함께 먹는 음식, 이 모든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꿀과 뼈의 관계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놓치고 있던 핵심 포인트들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뼈를 늙게 만드는 아침 꿀물의 진짜 이유 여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는 꿀과 함께 마시는 뜨거운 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따뜻한 게 몸에 좋다고 생각하셔서 끓는 물이나 아주 뜨거운 물에 꿀을 타서 드세요. 그런데 이게 가장 큰 실수예요. 꿀에는 효소라는 게 들어있습니다. 이 효소가 우리 몸에서 영양소를 흡수하는 걸 도와주고 염증을 줄여주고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줘요. 그런데 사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꿀을 넣으면 이 효소가 급격히 파괴됩니다. 국내 식품영양연구에서 확인된 내용인데요.
꿀의 효소 활성도를 측정했더니 사십 도 이상에서는 효소가 빠르게 감소했어요. 육십 도 이상이 되면 거의 대부분의 효소가 파괴됩니다. 그러면 그냥 단맛만 남는 거예요. 영양학적 가치는 거의 없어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꿀을 드시는 건데 뜨거운 물 때문에 그냥 설탕물 마시는 거랑 비슷해지는 거죠. 육십팔 세 박영수님 사례를 다시 말씀드리면요. 이분은 매일 아침 뜨거운 꿀차를 마셨어요. 찻잔에 꿀 한 스푼 넣고 끓는 물 부어서 후후 불면서 마셨습니다. 그런데 마시고 나면 속이 쓰렸어요. 위가 자극받는 느낌이었죠. 게다가 관절 통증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발목도 시큰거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뜨거운 물 때문에 꿀의 효소가 다 깨졌고 그냥 당분만 섭취한 거예요. 당분은 급격히 혈당을 올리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염증이 생기면 관절이 아프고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지근한 물에 꿀을 타세요. 손을 담갔을 때 따뜻하다 싶은 정도면 됩니다. 대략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사이요. 이 온도면 꿀의 효소가 살아있어요. 영양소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천천히 저어서 완전히 녹인 다음에 마시세요. 절대 끓는 물이나 뜨거운 물은 안 됩니다. 이것만 바꿔도 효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혹시 꿀을 너무 뜨겁게 드시고 있진 않나요? 오늘 당장 물 온도부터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는 공복 혈관 상태를 무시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혈관은 밤새 움직이지 않아서 굳어 있어요. 혈액순환도 느려져 있고 혈관 탄력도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때 갑자기 단 것을 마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혈관이 수축했다가 확장되면서 부담을 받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약해져 있어서 더 위험해요. 국내 노년층 혈류 연구에서 확인된 내용인데요. 아침 시간대에 혈관 탄력이 가장 떨어진다고 합니다. 밤새 누워 있었기 때문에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 벽도 딱딱해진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당분이 많이 들어가면 혈관 벽에 염증이 생깁니다. 염증이 생기면 칼슘이 혈관 벽에 쌓이거나 오히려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와요. 칠십이 세 이순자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꿀물을 벌컥 마셨어요. 한숨에 한 컵을 다 비우셨습니다. 그런데 마시고 나면 어지러웠어요. 머리가 핑 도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끔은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했어요. 처음에는 저혈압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혈압을 재보니까 정상이었어요. 문제는 혈당이었습니다. 아침 공복에 단 꿀물을 급하게 마시니까 혈당이 급격히 올랐던 거예요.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어지럽고 두근거릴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천천히 나눠 마시세요. 한 번에 벌컥 마시지 말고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시간을 두고 조금씩 마시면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고 혈관도 적응할 시간이 생겨요. 그리고 가능하면 일어나서 바로 마시지 말고 세수하고 가볍게 스트레칭한 다음에 마시세요. 몸이 깨어날 시간을 주는 겁니다. 아침에 몸이 더 무거우신가요? 그렇다면 꿀물 마시는 속도부터 줄여보세요. 세 번째는 설탕과 꿀을 같은 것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꿀이 없으면 설탕을 넣으세요. 어차피 단맛이니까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건 정말 큰 차이입니다. 설탕은 정제당이에요. 사탕수수나 사탕무에서 당분만 뽑아낸 겁니다. 영양소는 하나도 없고 순수하게 당분만 있어요. 이런 정제당은 우리 몸에서 빠르게 흡수돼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문제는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된다는 거예요. 인슐린이 많이 나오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갑니다. 왜냐하면 인슐린이 칼슘 대사를 방해하거든요. 게다가 정제당은 우리 몸에서 산성을 만들어요. 몸이 산성이 되면 뼈에서 칼슘을 빼내서 중화시키려고 합니다. 결국 뼈가 약해지는 거예요. 국내 영양자료에서 확인된 내용인데요. 설탕 섭취량이 많을수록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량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설탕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반면에 천연꿀은 과당과 포도당이 적절히 섞여 있고 효소와 미네랄도 함께 들어있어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뼈 건강에도 훨씬 좋아요. 육십오 세 최연숙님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이분은 꿀이 비싸다고 생각하셔서 설탕을 사용했어요. 따뜻한 물에 설탕 한 스푼 넣어서 매일 아침 드셨습니다. 몇 달 지나니까 손가락 관절이 붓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뻣뻣하고 주먹을 쥐기 힘들었습니다. 무릎도 계속 아팠고요. 제가 설명해드렸어요. 설탕은 뼈를 녹인다고요. 칼슘을 빼앗아 간다고요. 그래서 꿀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드시 천연 꿀만 사용하세요. 설탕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꿀을 살 때도 주의하세요. 요즘 가짜 꿀이 많아요. 물엿이나 시럽을 섞어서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 꿀을 살 때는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백 퍼센트 천연꿀인지 봐야 해요. 그리고 가능하면 국내산 토종꿀이나 양봉꿀을 선택하세요. 조금 비싸더라도 건강을 생각하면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구매한 꿀, 성분표 확인해 보셨나요? 오늘 당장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는 꿀물을 마시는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꿀물을 마세요. 공복에 좋다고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마시고 바로 식사를 한다는 겁니다. 꿀물 마시고 오 분도 안 돼서 밥을 드시는 거죠. 이러면 위장이 혼란스러워져요. 꿀의 당분이 흡수되기도 전에 밥이 들어오니까 소화가 제대로 안 됩니다. 게다가 꿀물과 식사를 거의 동시에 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꿀의 당분과 밥의 탄수화물이 동시에 들어오니까 혈당이 확 치솟는 겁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과도하게 나옵니다. 인슐린이 많이 나오면 몇 시간 뒤에는 오히려 저혈당이 와요. 그래서 점심 전에 배가 고프고 힘이 빠집니다. 이런 혈당 변동이 반복되면 뼈 건강에도 안 좋아요. 또 하나 문제는 꿀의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꿀에는 효소와 미네랄이 들어있는데 이게 흡수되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그런데 바로 식사를 하면 다른 음식과 섞여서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결국 꿀의 좋은 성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꿀물을 마시고 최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식사하세요. 이 시간 동안 꿀의 영양소가 흡수되고 위장도 준비를 합니다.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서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아침 루틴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일어나서 꿀물 마시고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가벼운 스트레칭하고 나서 식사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꿀물과 함께 먹는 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꿀물을 마시면서 동시에 과일이나 유제품을 드세요. 아침에 요구르트랑 바나나 먹으면서 꿀물 마시는 식이죠. 그런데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신맛이 강한 과일을 함께 먹으면 위장이 자극받습니다. 오렌지나 키위 같은 과일은 산도가 높거든요. 꿀의 당분과 과일의 산이 만나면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돼요. 위산이 많이 나오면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생길 수 있어요. 또 유제품을 함께 먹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우유나 요구르트에 들어있는 칼슘이 꿀의 미네랄과 결합해서 흡수가 방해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칼슘도 제대로 못 먹고 꿀의 영양소도 못 먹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꿀물은 단독으로 마시세요. 다른 음식과 섞지 말고 그냥 꿀물만 먹는 겁니다. 최소 삼십 분 정도 시간을 두고 다른 음식을 드세요. 만약 꼭 함께 먹어야 한다면 중성 과일을 선택하세요. 사과나 배 같은 거요. 그리고 소량만 드시고 과일은 따로 간식으로 먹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꿀의 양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다고 하니까 꿀을 너무 많이 드세요. 한 번에 두세 스푼씩 넣어서 진하게 마시는 거죠. 그런데 꿀도 결국 당분이에요. 천연 당분이긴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하루의 적정량은 한 스푼 정도예요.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체중이 늘고 혈당 조절이 안 돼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꿀이 천연이라고 해도 당분은 당분이거든요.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또 매일 먹는 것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매일 꿀물을 마시면 당분 섭취가 계속 늘어나는 거잖아요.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만 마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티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으세요. 처음에는 양이 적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매일 먹지 말고 격일로 먹거나 일주일에 몇 번만 먹는 것도 좋아요. 양보다는 질이 중요합니다. 적은 양이라도 제대로 먹으면 효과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다음 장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똑같은 꿀로 뼈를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지 황금 루틴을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뼈를 살리는 꿀 섭취의 황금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를 세 시간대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아침 공복 시간입니다. 아침 공복은 우리 몸이 시동을 거는 시간이에요. 밤새 쉬었던 장기들이 깨어나고 혈액순환이 시작됩니다. 이때 꿀물을 제대로 마시면 하루가 달라져요. 일어나서 제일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세요. 그냥 물이요. 이게 위장을 깨우는 겁니다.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꿀물을 만드세요. 물 온도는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사이가 좋습니다. 손을 담갔을 때 따뜻하다 싶은 정도요. 여기에 천연꿀 티스푼으로 하나만 넣으세요. 숟가락으로 천천히 저어서 완전히 녹입니다. 그리고 오 분에서 십 분에 걸쳐서 조금씩 마시세요. 한 모금 마시고 삼십 초 정도 쉬고 또 한 모금 마시는 식이에요. 이렇게 천천히 마시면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고 위장도 편안합니다. 꿀물을 다 마셨으면 최소 삼십 분은 기다리세요. 그 시간 동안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합니다. 목을 좌우로 돌리고 팔을 위로 쭉 펴고 허리를 좌우로 틀어주세요. 다리도 가볍게 주물러줍니다. 이렇게 몸을 깨우는 시간을 가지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꿀의 영양소도 잘 흡수돼요. 삼십 분 뒤에 아침 식사를 하세요. 식사는 가볍게 하는 게 좋습니다. 흰죽이나 미역국 같은 거요. 무겁지 않으면서 영양가 있는 음식이 좋아요. 빵이나 과자 같은 건 피하세요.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통곡물이나 채소 위주로 드시면 좋아요. 과다 섭취는 절대 금물입니다. 꿀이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해가 돼요. 하루 한 스푼으로 충분합니다. 더 먹고 싶어도 참으세요. 양보다 방법이 중요합니다. 적은 양이라도 제대로 먹으면 효과가 있어요. 오늘 아침부터 바꿀 수 있겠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물 온도만 신경 쓰고 천천히 마시고 삼십 분 기다리면 돼요. 다음은 오후 시간입니다. 오후는 피로 회복의 시간이에요. 점심 식사 후 몇 시간 지나면 몸이 나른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이때 커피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커피 대신 꿀물을 드셔보세요. 오후 삼 시에서 사 시 사이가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혈당이 떨어지면서 피로가 몰려오거든요. 미지근한 물에 꿀 반 스푼 정도만 타서 마시세요. 아침보다 적은 양이에요. 오후에는 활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많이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천천히 마시면서 심호흡을 함께 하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마시면서 꿀물을 한 모금씩 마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몸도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레몬 몇 방울을 추가하는 것도 좋습니다. 레몬에는 비타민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산미가 있어서 입맛을 돋워줍니다. 하지만 레몬을 너무 많이 넣으면 위가 자극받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레몬 한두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커피는 가능하면 줄이세요. 커피는 일시적으로 각성 효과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뼈 건강에 안 좋아요. 카페인이 칼슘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지만 두세 잔 이상 마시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갑니다. 오후에 더 지치시나요? 그렇다면 커피 대신 꿀물을 한번 시도해보세요. 일주일만 해보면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밤 시간입니다. 밤은 우리 몸이 재생되는 시간이에요. 자는 동안 세포가 회복되고 뼈도 재생됩니다. 이때 적절한 영양 공급이 중요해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꿀물을 조금 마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꿀에 들어있는 당분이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서 편안한 잠을 유도해요. 미지근한 물에 꿀 반 스푼만 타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밤에는 활동을 안 하니까 당분이 지방으로 저장될 수 있어요. 소량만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천천히 마시면서 하루를 정리하세요. 오늘 있었던 일들을 떠올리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지세요. 양 조절은 필수입니다. 밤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돼서 오히려 잠을 설칠 수 있어요. 그리고 자기 직전에 먹지 마세요. 최소 한 시간 전에 마시고 이를 닦으세요. 꿀의 당분이 입안에 남아있으면 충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잠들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도 함께 하세요. 목과 어깨를 풀어주고 다리를 주물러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그러면 꿀의 영양소도 온몸에 잘 퍼져요. 특히 발목과 종아리를 마사지하면 다리 부종도 빠지고 다음날 아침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밤에 자주 깨시나요? 그렇다면 잠들기 한 시간 전 꿀물 한번 시도해보세요. 추가로 몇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꿀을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꿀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냉장고에 넣으면 굳어서 사용하기 불편해요. 실온에 두되 햇빛이 안 드는 찬장 같은 데 보관하면 됩니다. 그리고 뚜껑을 꼭 닫아야 해요. 습기가 들어가면 꿀이 변질될 수 있습니다. 꿀을 떠먹을 때는 마른 숟가락을 사용하세요. 물기가 있는 숟가락을 넣으면 꿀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항상 깨끗하고 마른 숟가락으로 떠서 사용하세요. 꿀은 유통기한이 길지만 그래도 일 년 안에 다 먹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꿀만 먹는다고 뼈가 튼튼해지는 건 아니에요. 적절한 운동도 함께 해야 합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걷기만 해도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돼요. 햇빛을 쬐면서 걸으면 비타민도 만들어지고 뼈도 튼튼해집니다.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서 천천히 걸으세요. 칼슘 섭취도 중요합니다. 꿀물과 함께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멸치나 뱅어포 같은 작은 생선이 좋아요. 뼈째 먹을 수 있어서 칼슘이 풍부합니다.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도 좋아요. 두부도 칼슘이 많으니 자주 드세요. 수면도 신경 써야 합니다. 잠을 푹 자야 뼈가 재생돼요. 하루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은 자도록 노력하세요. 잠자는 시간도 중요한데 밤 여덟 시 전에 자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몸은 밤 여덟 시부터 새벽 삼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재생되거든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 호르몬은 뼈에서 칼슘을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적절히 풀어야 해요. 산책을 하거나 음악을 듣거나 명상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물을 마셔야 혈액순환이 잘 돼요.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영양소 운반이 안 됩니다. 꿀물 외에도 그냥 물을 자주 마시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같은 꿀이라도 잘못 먹으면 뼈를 늙게 만들고 제대로 먹으면 뼈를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방법이 문제였어요. 물의 온도, 마시는 시간, 마시는 속도, 함께 먹는 음식, 하루 섭취량. 이 모든 게 결과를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아침 끓는 물에 꿀을 타서 단숨에 마시고 바로 식사를 합니다. 그러면 꿀의 효소는 파괴되고 혈당은 급격히 오르고 위장은 혼란스러워져요. 몇 달 지나면 무릎이 아프고 손목이 시큰거리고 밤에 다리가 쑤셔서 잠을 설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굳어서 움직이기 힘들어요. 이게 바로 뼈가 늙어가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지근한 물에 꿀 한 스푼을 넣어서 천천히 마시고 삼십 분 뒤에 식사를 합니다. 오후에는 소량만 마시고 밤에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조금 마셔요. 이렇게 하면 꿀의 효소가 살아있고 혈당은 천천히 오르고 위장도 편안합니다. 몇 주 지나면 무릎 통증이 줄고 손목이 가벼워지고 밤에 숙면을 취하게 되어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편해집니다. 이게 바로 뼈가 튼튼해지는 신호예요. 칼슘만 먹는다고 뼈가 튼튼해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칼슘 보충제를 먹어도 흡수가 안 되면 소용없어요. 혈관이 건강해야 하고 염증이 없어야 하고 수면이 충분해야 하고 움직임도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게 함께 가야 뼈가 튼튼해져요. 꿀은 이 모든 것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을 편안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고 수면을 도와줘요. 단, 제대로 먹었을 때만 그렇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는 이것입니다. 매일 아침 꿀을 미지근한 물에 천천히 드셔보세요. 끓는 물 말고 손으로 만져서 따뜻한 정도의 물이요. 한 스푼만 넣으세요. 그리고 오 분에서 십 분 걸쳐서 조금씩 마시세요. 다 마시고 나서 삼십 분 기다렸다가 아침 식사를 하세요. 이것만 지켜도 일주일 뒤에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실천은 꿀을 살 때 성분표를 확인하는 겁니다. 백 퍼센트 천연꿀인지 봐야 해요. 물엿이나 시럽이 섞인 가짜 꿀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조금 비싸더라도 제대로 된 꿀을 사세요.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지만 좋은 재료는 돈으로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천은 꿀물을 마시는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아침, 오후, 밤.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마시되 양을 조절하세요. 아침에는 한 스푼, 오후에는 반 스푼, 밤에는 반 스푼. 이렇게요. 매일 같은 시간에 마시면 몸도 적응하고 효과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꿀만 잘 먹는다고 끝이 아니에요.
적절한 운동도 함께 해야 하고 칼슘 섭취도 신경 써야 하고 수면도 충분히 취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도 관리하고 물도 충분히 마셔야 해요. 이 모든 게 하나의 퍼즐처럼 맞춰져야 뼈가 튼튼해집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뼈 건강은 더 중요해집니다. 뼈가 약해지면 골절 위험이 높아지고 활동량이 줄어들고 삶의 질이 떨어져요. 그런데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연구하고 수천 명을 만나면서 확인한 사실이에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내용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남겨주세요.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는지 혹은 궁금한 점이 있으신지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꿀물을 어떻게 드시고 계신지, 바꿔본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 함께 노력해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